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은 언박싱 시간입니다. <laughs> 와, 푸짐합니다. 명절 세트로 해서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신한다육표 다육들인데요. 어, 이십 통 모든, 모든 전체 선택으로 해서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 개별 가격을 따지니까 한 삼천오백칠십 원 정도 영상으로도 여러분께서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또 언박싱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어, 이거는 신한다육에서 데려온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 명절 세트, 어, 보름달 세트예요. 어, 보름달 세트로 해서, 어, 스물한 종인데, 어, 스물한 종인데, 어, 이제 그 개별 가격은 다 틀려요. 틀린데, 아, 이제 모두 가져오시면 <laughs> 삼천오백 원대 요 아이 멋진 아이들을 품으실 수 있는데요. 좀 볼게요. 하나씩 떼서 하나씩 꺼내서, 와, 뭐 삽목판 하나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엄청 사이즈도 크고요. 와, 물은 아직 덥잖아요. 그래서 물은 아직 안 줬고요. 음. 와, 요런 아이들이 들어가는데 스물한 종으로 해서 대박 가격 삼천오백칠십 원에 들어가실, 데려오실 수 있어요. 이거 엄청 커요. 셀미르인데요. 얘가 하나의 가격, 하나 가격, 낱개 가격으로는 아마 칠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이고, 꽃대 좀 뽑아야겠죠. 어. 자, 이렇게. 와, 사이즈는 십, 한 삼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엄청 큽니다. 근데 개별 가격은 칠천 원이지만 요거, 요거 품으시면 이거를 삼천오백 원대. 저면 한번 해주면 확 펴질 것 같은데 아직 <laughs> 더워가지고 못 해주고 있어요. 저면해서 한번 물을 먹인 후에 말려갖고 분갈이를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셀미르 이렇게 핑크핑크한 거 요게 들어가 있었고요. 아, 사이즈가 대박 커요 다. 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들어가 있었어요. 요 아이는 윈저스라는 아이거든요. 완전 잎성이 동글동글 환엽이고, 음, 보시면 동글동글해요. 토스카넬리랑 좀 비슷했는데, 비슷하다고 했는데 손톱 길이가 얘는 좀 짧더라고요. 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요 아이가 들어갔고요. 이게 다 삼천오백 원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마제스타. 아, 이거 이 두짜리 창입니다. 창. 뒤에 보면 핑크핑크. 얘가 철화로 잘 변이가 되는데, 어, 물들어주면 완전 빨강색과 함께 손톱 끝은 까맣게 돼 이뻐요. 창치, 창인데 예전에는 비쌌었거든요. 어, 지금 요거 육천 원, 단품 가격 육천 원이고, 어, 이제 모듬으로 가져가시, <laughs> 가져오시면 삼천칠백오십 원. 이것은 파, 파트, 파드마, 파드마. 이 두짜리예요. 이 두짜리인데 이거를, 이것도 아마 육천 원일 거예요. 개별 가격은. 근데 이것도 들어가 있었고 다 사이즈가 좋죠. 근데 이거 전체 하시잖아요. 그러면 삼천오백칠십 원이에요. 이거 넛지 위두가 들어가 있었는데 외두도 좀 많았었어요. 또 보라색으로 진하게 물들고 환엽으로, 어, 금종자, 금속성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음, 목대도 있고요. 이것을 아, 삼천 원대 세상에 이게 칠, 육천 원짜리인가 그래요. 단품 가격 육천 원입니다. 영상에서는 단품 가격도 다 표기를 해놨거든요. 근데 저 언박싱으로 이제 모듬을 들여왔기 때문에 어, 이제 모든 가격으로 그래서 이런 게 들어가요. 해서 어, 보여드리는 언박싱이에요. 어, 저, 그 다음에 이거는 샴페인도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아, 샴페인 보세요. 십 센티미터 넘은 것 같아요. 어, 요 아이 들어가 있고 다 큼직큼직하죠. 작은 거 없어요. 거의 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작은 거는 칠 점, 아니 팔 센티미터 포트, 십 센티미터 포트 그래요. 와, 이거는 레드콘. 레드콘도 목둥이, 군생. 와, 자, 레드콘. 이거는 이제 이두로 되어 있는데 하엽 보세요. 하엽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 이제, 어, 물이 들어주면, 음, 약간 노란색 잎장이, 어, 병아리색, 소토꽃 좀 빨갛게 밝은 빨강으로 색깔이 되죠. 묵은데 어우, 뿌리가 여기서 나오고 있다. <laughs> 하엽을 떼니까 뿌리가 보이네요. 어. 아우, 날씨가 늦게까지 더우니까 어떻게 분갈이도 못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정리도 못해요 아직. 어, 가을이 와야 정리가 될 것 같아. 완전한 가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추석 기념으로 해서 보름달 세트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는 또 빈 화분 채워야 되니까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이것도 육천 원이었고요. 맞아. 단품 가격 육천 원. 그 다음에 이건 안젤리나인데 군생. 얼굴이 하나, 둘, 셋, 저는 사도 오두네요. 여기까지 있고. 얘는 만 원이거든요. 단품 가격. 근데 <laughs> 모둠으로 하시면 얼마? 삼천, 가야 되죠. 삼천오백칠십 원이에요. 삼천오백칠십 원. 야, 원종 백야. 얘도 가격이 칠천 원인가 그래요. 단품은. 이것도. 그러니까 너무 좋죠. 스물한 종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 한두 개씩 선택하면 몇 개만 해도, 어, 모든 가격이 나와버리니까. 이건 팔색조. 안에 빨갛게 피멍 들어오더라고요. 얘는. 얘는 색깔이 되게, 어, 진한 빨강. 약간 로또? 로또하고는 좀 입성이 다른데. 빨간 피멍으로 그 영상에서는 좀 물들어지는 아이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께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건데 가운데 빨간 피멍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이름 팔색조고 얘도 가격이 만 원인가 그랬나? 가격이 좀 있었어요. 윈저스, 어, 얘도 가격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스물한 조, 스물한 조. 아이고. 찰스톤. 어, 얘도 있었어요. 얘도 칠천 원짜리거든요. 완전 모둠으로 하면은 반가격이죠. 이두로 되어 있고 묵은도 목대 굉장히 굵어요. 쟤도. 음, 그 다음에 앙코르. 앙코르는 이제 샴페인보다 더 진한 빨강으로 색깔을 드리는데 약간 샴페인 종류 비슷한 교배종 중에서 가격이 가장 있고 예쁜, 예쁜 아이로 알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뭐 백이아라든지 뭐 살로 비슷하죠. 샴페인과예요. 음, 얘는 앙코르였고요. 얘도 육천 원이었나 그랬나? 근데 삼천 원, 오백 원대에 다 데려오실 수 있으니까. 얘는 멀로 샤넬. 야, 멀로 샤넬입니다. 맑은 색깔로 나오는 아이죠. 얘도 샴페인 좀, 어, 입장 특성이 있어요. 비슷하게. 근데 얘는 좀 맑은 투명하게 색깔 젤리화가 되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건 퀸비즈. 퀸비즈도 어, 검은 손톱이 있어요. 그리고 핑크로 피멍 들거든요. 여기 검은 손톱 보이시죠? 여기. 어, 이렇게 검은 손톱. 퀸비즈 여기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 이거 한엽으로 된 아이. 이 아이. 얘가 이름이 파트라. 와, 이거 잎송 보세요. 완전 둥글 단엽으로 되어 있고 보라색 피멍으로 진하게 물들어진 아이. 어, 수형 멋지죠? 자, 요 아이. 어, 예쁜 아이들 정말 많았는데 이거는 삼천 얼마에 다시 카스. 얘도 완전 빨갛게 물들어지는 거죠. 각이 져 있고 통통하고요. 어, 현재는 색깔이 없지만 젤리처럼 얘도 완전히 안쪽, 음, 붙여지는 아이. 야, 품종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 삼천오백 원이면 가성비 끝나는데. 제이드 스타금. 얘도 완전 짤막하게 달궈졌어요. 한엽이고요. 돌기 나오는 거 파가 이거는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얘도 이렇게 지금 짤뚱하게 달궈진 건데 얘도 삼천 원, 오백 원대에 들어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는 금도끼. 이름이 <laughs> 금도끼예요. 어, 야도 있었거든요. 야 단수 좋고 봉우리 좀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 어, 이런 아이 금도끼 빨갛게 물들어주는 거고요. 와, 많죠. 와. 또 슈퍼체리. 얘가 고가더라고요. 얘가, 얘가 만 원이에요. 어, 이게 가장 비쌌어. 어, 완전 환엽이고 제클린 좀 닮았고요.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아이, 요 아이를 완전히 삼천오백 원대 만 원에 판매되는 건데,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션, 선라이즈, 선라이즈 핑크색으로 빛깔려 있는 거. 광택이 좀 있고 펄감이 들어가 있어요. 소도 끝은 이렇게 뾰족합니다. 음, 이건 선라이즈, 요 아이. 그 다음에 긴잎적성 삼천 원. 얘는 삼천 원이더라고요. 어, 얘는 키워야 돼요. 얘 자꾸 잘 내주고, 어, 풍성하게 크는 아이라서 삼천 원이면 긴잎적성도 괜찮아요. 야, 하엽 떼서 빨리 심어주고 싶네. 멋진 화분이. 화분 지금 엄청 많이 있어가지고 <laughs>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화분. 야, 이번 여름 혹독했습니다. 진짜로. 아직도 남아있어요. 진행 중이에요. <laughs> 자, 주황색으로 물들고요. 자구 잘 나오고 대품으로 크는 아이거든요. 네, 긴지수. 얘는 삼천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야, 이렇게 푸짐합니다. 총 스물한 종이고요. 칠만 오천 원 보름달 세트예요. 어, 칠만 오천 원 보름달 세트. 자, 이렇게 볼게요. 대박이죠. 이거 다, 이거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다. 와, 여기까지 다 보면 얘 이름이 뭐 셀미르 마제스타, 얘는 파트라, 아니다, 파드마, 넛지. 어우, 괜찮아. 이거 어떻게 삼천오백 원 사요, 여러분. 샴페인도 이렇게 크고, 레드쿤 완전 묵둥이고, 뭐 앙코르라든지 선, 선, 선라이즈, 긴잎적성, 얘가 비싼 아이 슈퍼체리, 앙코 찰스톤, 얘는 금도끼, 어후, 제이드스타금 인저스, 어, 이건 팔색조, 키스, 아니 카스, <laughs> 얘는 파트라, 얘는 퀸비즈였고, 멀로사넬, 엔젤리나도 군생, 원종 백야, 이렇게. 와, 이렇게 푸짐합니다. 이거를 칠만 오천 원에 들어왔어요. 대박이죠. 음, 대박 아니야. 대박이 아닐 수 없어. 너무 멋진 아이, 어, 보름달 세트 신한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이었고요. 언박싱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 지금이라도 주문해 놓으시면 명절 이후에 배송이 된다 해요. 아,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